안녕하세요 여러분, 피치씨입니다. 여러분 정말 오랜만이죠. 진짜 오랜만인 것 같은데 제가 드디어 돌아왔습니다. 예! 오늘은 그래서 예전부터 정말 하고 싶었던 포장용품 판매를 해보도록 할 건데요. 그럼 바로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물품을 준비를 해두었는데요. 정말 오랜만에 수봉을 꾸미니까 좀 망한 것 같기도 하고, 네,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실지 모르겠지만 이렇게 물품이 이렇게 구성이 되어서 가고요. 요거는 덤이고 요게 본 물품입니다. 그러면 일단은 덤부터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덤으로는 이렇게 진아님 엽서가 들어가게 되는데요. 이게 여기가 살짝 구겨져 있어요. 이것 때문에 덤으로 측정을 했고 가격에는 포함되지 않은 겁니다. 이거는 오로지 덤입니다. 이렇게 진아님 포토카드가, 아니 진아님 엽서가 한 장 들어갑니다. 그러면 요 안에 들어있는 물품을 소개시켜드리도록 할게요. 자세한 가격과 그리고 구매 방법은 설명 참고 부탁드립니다. 안에는 이렇게 비었고요. 이렇게 총 물품이 들어갑니다. 이렇게 한눈에 보여드리자면 이렇게 있습니다. 그럼 한 개씩 소개시켜드릴게요. 일단 먼저 이렇게 올블로거 인믹이 스물다섯 장이 들어가고요. 제가 포장용품을 이제 처분하다가 다시 시작하는 거기 때문에 정말 소장용들만 제가 소장하고 있었는데 정말 예쁜 도안들로만 구성을 해드렸고요. 이렇게 올블로거 인믹 도안공개 가능하고요. 무중복으로 구성을 해드렸고 이게 스물다섯 장이라고 제가 까먹고 못 적은 거예요. 그래서 스물다섯 장이라는 것을 알아두시길 바랍니다. 그럼 도안 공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일반 인스가 들어가고요. <clears throat> 이렇게 일반 인믹이 들어가고 중복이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 다음엔 이렇게 떡메 분철이 들어가는데요. 어, 떡메 분철과 조금의 믹스가 떡맥이 이렇게 구성되어 있고 양은 요 정도 있습니다. 정확하게는 잘 모르겠지만 못해도 백 장은 넘을 것 같아요. 이렇게 도안들도 다 예쁘게 넣어드렸습니다. 그리고 일본 도일리 페이퍼가 요 정도 들어갑니다. 그리고 이렇게 인컷 세트를 만들어 봤는데요. 요거는 또아님 인컷, 그리고 요 진아님 인컷인데 진아님 인컷이 제일 많아요. 그 다음에는 일반 인컷, 여기에는 크림피치님, 풋소녀님 것만으로 구성을 해드린 걸로 알고 있고 이렇게 들어갑니다. 네, 이렇게까지 해서 영상 봐주신 여러분 정말 감사하고요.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봬요. 안녕.